2023년을 맞이하면서 저의 삶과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마음속에 아주 강하게 들어온 감동은 좀 다르게 살자라는 거였습니다. 2023년은 좀 다르게 살자. 늘 살아오던 대로 뻔하게 살지 말고 그런 반복적인 삶이 아니라 그야말로 2022라는 숫자와 2023이라는 숫자만 달라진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획기적으로 색다르게, 그러나 바르게, 제대로 그렇게 살아보자 하는 생각이 너무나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야기를 듣고 좀 당혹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이 왜 저러시나, 갱년기에 지치셨나, 혹은 무슨 잘못된 바람이 들으셨나, 왜 저렇게 색다르게 살겠다고 하시는지 하면서 걱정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가 그냥 색다르게만 살겠다라고 했다면 예, 그건 바람 든 거 맞아요. 좀 심하게 말하면 바람 난 겁니다. 하지만 바르고 제대로 살면서 색다르게 살겠다고 하는 것은요, 그게 바로 뭐냐? 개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앙은 바로 뭐냐? 개혁신앙이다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아주 강하게 들어온 이 감동은 한마디로 말하면 2023년은 개혁신앙으로 개혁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감동인 거예요. 2023년은 개혁신앙으로 개혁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감동이 아주 강하게 온 것이죠. 이런 면에서 색다르게 살아야겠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색다르게, 그것도 획기적으로 살 수 있을까요? 우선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 환경이나 상황을 바꾸는 겁니다. 사람들이 변화를 구할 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집을 이사 간다든가, 직업을 바꾼다든가, 혹은 여러 가지 관계를 바꾼다든가, 그것도 안 되면 하여간 헤어스타일이라도 바꾸면, 그렇게 하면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렇죠. 환경을 바꾸면, 상황을 바꾸면 그 삶과 내용이, 신앙의 내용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죠. 상황과 환경을 바꾼다는 거, 그거 쉬운 얘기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그렇게 했을 때 엄청난 혼란과 어려움이 오기 때문에 삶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절대 쉬운 게 아니죠. 자, 그리고 거기다가 솔직히 그렇게 환경을 바꾼다고 삶의 내용이나 신앙이 달라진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도 사실은 없는 거예요.
더구나 혹시 바뀐다 하더라도 이게 제대로 바르게 바뀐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바꾼다, 상황을 바꾼다, 이것은 2023년에 우리가 색다르게 획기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 방법으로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방법, 그건 바로 영적 관점의 전환이다. 영적 관점의 전환. 이것도 아주 확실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해야 한다는 거죠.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해야 한다. 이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고 하는, Copernican Revolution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이건 유명한 말이죠. 16세기의 폴란드의 과학자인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다 당연하고 여기고 있던 천동설, 이것을 뒤집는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생각을 확 뒤집는 그런 전환을 가져온 그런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때까지 사람들은요, 당연히 천동설이죠. 왜냐하면 보세요. 태양이 아침에 동에서 떠서 서쪽으로 가잖아요. 별도 다 그렇게 움직이고 달도 움직이고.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지구를 중심으로 이 천체가 돌아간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천문학에서 조금 더 자세히 연구해보면 뭐가 잘 안 맞아. 그렇게 생각하고 연구할 때마다 뭐가 좀 자꾸 안 맞아요. 그래서 보정하고 보정하고 하는 일을 계속 해왔는데, 코페르니쿠스는 혹시 근본적인 생각이 잘못된 게 아닐까. 그래서 어쩌면 천체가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도는지 모르겠다. 지구가 움직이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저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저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기가 움직인다, 그 말이죠. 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이건 혁명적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있었던 모든 가치관들을 막 흔드는 것이 되다 보니까 사실 코페르니쿠스의 이 이야기는요, 그 당시 로마 캐톨릭 교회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사상으로, 개혁 사상으로 그렇게 좀 정죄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핍박을 받았고요. 그 뒤에 한 100년쯤 뒤에, 코페르니쿠스 이후에 100년쯤 뒤에 1600년대에 그래서 재판받았던 유명한 사람, 재판장에서 어쩔 수 없이 천동설을 수긍했지만 나가면서 그래도 지구는 돈다 라고 했던 사람이 갈릴레오 아닙니까? 자, 그런데 그보다 또 100년쯤 뒤에 1700년도 후반에 근대 이 철학의 어떤 뭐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칸트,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코페르니쿠스의 이야기를 가지고 인식론적인 전환을 설명하면서 바로 거기서 그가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무슨 얘기냐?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요, 밖에 있는 사물, 그 사물이 바로 그 어떤 모든 것들의 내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것도 움직이고 변하고 밖에 것이 움직여서 그런가 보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어쩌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보는가 하는 우리의 그 인식에 따라서 그것이 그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생각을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어떤 범주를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이 인식을 하는 것이 달라진다고 하는 어떤 그런 것. 꼭 뭐예요? 천체가 돈다고 하는 천동설이 아니라 내가 지구가 돈다고 하는 지동설 같은 그런 식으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 칸트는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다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 아니 목사님 이렇게 연말까지 와서 꼭 이렇게 우리를 헷갈리게 어렵게 하셔야겠습니까? 이 피곤한 시간에, 이 바쁘고 중요한 시간에 왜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하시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십니까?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요, 그렇습니다. 2023년에 우리가 정말 확실하게 다른 그런 삶을 바르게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요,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니면 똑같이 살 거예요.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우리한테 있어야 돼요. 그래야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환경이 똑같아도 우리는 다르게 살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바르게 그것도 말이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2023년도에 우리에게 준 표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거예요. 부르심을 입은 자들. 무슨 이야기냐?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살아오면서요, 삶의 모든 것을 내가 원하고 내가 택하고 거기에 따라 행동하고 그러고 살았어요. 이제 그렇게 살지 말자는 거죠. 그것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제 삶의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의 부르심으로 이해하자는 겁니다. 이 삶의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의 부르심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바라보고 거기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겠다 하는 거예요. 이 전환이 필요한 겁니다. 나의 선택에서 주님의 부르심으로, 나의 선택에서 주님의 부르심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한 형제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이 형제는 정말 신앙도 좋고 나름 또 그리고 삶도 아주 열심히 사는 아주 괜찮은 그런 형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형제가 결혼하고 한 3년쯤 됐는데, 그런데 결혼 생활에 상당히 위기가 왔어요. 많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저한테 상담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그 형제 말은 이렇습니다. 목사님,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아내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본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뭐 다른 것이 아니라 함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그런 사람을 배우자 달라고 기도했고, 그래서 응답받아서 그래서 만난 줄 아는데, 그런데 함께 같이 가려면 서로 각자 해야 될 역할들이 있지 않냐 그 말이죠. 기본적인 역할을 했는데 그걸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 이해하려고 애를 써봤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그 영역을 넘어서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목사님, 그냥 단편적으로 말해서 제가 결혼한 이유는 뭐 큰 게 아니라 그냥 양말을 빨기 싫어서 결혼한 거다 그 말이에요. 매일 양말을 혼자 빨아대는 것이 너무 피곤해서 그래서 결혼했는데, 그런데 목사님 아세요? 그러면서 요즘 제가 양말을 2개씩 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울컥하는데 말이죠. 제가 당황했어요. 이거 뭐지? 정말 좀 생경하기도 하면서 솔직히 사람이 그렇게 못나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울컥하는 모습이. 그래서 제가 그 형제한테 말했습니다. 형제님, 내가 볼 때 당신의 결혼 생활의 문제는 양말이 문제가 아니다. 당신의 관점이 문제다. 당신은 정말 기도하고 결혼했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당신이 갖고 있는 이 가정에 대한 관점은 바로 뭐냐? 나의 선택이다. 내가 선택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선택했던 그 기대에 맞지 않으니까 이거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뭐 문제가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러면서 점점 점점 사실은 두려움을 가지니까 갈등이 심해질 수밖에. 그러니까 더 치열하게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니다. 결혼은 그런 게 아니다. 이 결혼에 대한 정말 성경적인 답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부르심이다. 이 가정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다. 당신의 선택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이다. 그러니까 그 관점부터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풀리는 문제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한마디 했어요. 형제님은 양말을 빨기 싫어서 그래서 결혼을 했지만 이 가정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은 양말을 두 켤레씩 빨라고 하는 그런 것이다.
열심히 빨아라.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이야기를 보면요, 예, 바로 이 관점의 전환이 핵심이에요. 상황이 핵심이 아니에요. 관점의 전환이 핵심입니다. 그 삶이 진정 회복되고 정말 아름답기 위해서는요, 예, 나의 선택에서 주님의 부르심으로 관점이 전환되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게 제대로 가는 거예요. 나의 선택에서 주님의 부르심으로. 2023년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이 영적인 코페르니쿠스 전환을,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정말 주의 뜻대로 아름답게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하는 이 영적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하면서 먼저 우리가 반드시 한 가지 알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라고 표현되냐, 말씀에 부르심을 입었다라고 표현된 바로 이 부분입니다. 부르심을 입었다. 우리 다시 한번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저는 여기에서 특별히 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는 이 표현을 보면서 정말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단지 그냥 성경이 처음 기록되는 그 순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이 기록되고 그것이 또 다른 언어로 번역되고 그것이 연구되어지고 그것이 이렇게 선포되는 모든 과정이다. 성령의 감동이라는 것을 정말 확인합니다. 특별히 그러면서 바로 이 한국교회 성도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정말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뭘 보고 그러느냐? 바로 여기 나온 이 입었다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 여기 입었다. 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 헬라어 언어로 하면요, 이것이 κλητοῖς οὐσιν이란 말입니다. κλητοῖς οὐσιν. 그리고 이것은 영어식으로 말하면 who are called. 그러니까 그냥 그 말 그대로 뭐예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Who are called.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뭐라고 번역했습니까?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번역했잖아요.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네. 특히 개역성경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이렇게 번역했잖아요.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입었다 무슨 뜻입니까?
이거는요, 사극에서 많이 나오는 그 표현, 바로 성은을 입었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사극을 보시면 알겠지만, 물론 뭐 성경 보시냐고 사극 볼 시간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 보면 왕이 어떤 여인을 택해가지고 그 여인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어서 그래서 아주 같이 동침하면서 아주 특별히 가까운 관계가 되는 것을 뭐라고 표현해요? 성은을 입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걸 성령께서 우리말 성경에 번역하면서 이걸 사용하신 거예요. 예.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할 때 바로 이걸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는 문맥을 볼 때 이건 가장 정확한 번역입니다. 세상 어떤 나라 말도 없는 우리나라 말에만 있는 가장 정확한 번역을 우리말 성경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르심은 부담이 아니에요. 부르심은 무슨 뭐 부역이라든가 형벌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이것은 바로 은총을 입는 것입니다. 그 특별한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다. 성은을 입은 것처럼 부르심을 입은 거예요. 자, 바로 이 관점으로 이제 우리는 2023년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먼저 모든 관계도 바로 그 관점으로 보아야 한다. 모든 관계도 바로 그런 관점으로 보아야 한다. 뭐 가족 관계뿐만 아니라 성도들과의 관계도 그렇고요. 직장 동료, 뭐 혹은 회사 무슨 뭐 친구, 뭐 학교 친구, 뭐 이웃이나 뭐 학부모로 만난 사람이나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관계를 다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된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해해야 한다. 예, 하나님이 그 관계 가운데 나를 부르신 거예요. 어쩌다 재수없어 그 인간을 만난 게 아닙니다. 뭔가 좀 꼬여가지고 이렇게 유명했던 유행가처럼 잘못된 만남이 시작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뜻 가운데 그 관계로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 힘들고 어려워도 때로 부담스럽고 그래도 말이죠, 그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순종하고 헌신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모든 삶의 상황도 바로 그 부르심의 관점으로 봐야 한다. 모든 삶의 상황도 부르심의 관점으로 봐야 한다. 특별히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이라면, 예, 우리 신앙인은 무조건 그것을 부르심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재수가 없어서 이런 어려움에 빠진 게 아니에요. 혹은 뭐가 잘못돼가지고 하나님이 뭘 잘못하셔서 내가 지금 이 고난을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실수하신 거 아니에요. 혹은 내가 정말 잘못한 것이 많아서, 혹은 어떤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어려움을 겪는 거라 할지라도 그래도 말이죠, 그게 끝이 아닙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범죄하면, 우리가 잘못하면 어려움이 오지요, 그 결과로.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우리한테 형벌을 줄 때 그게 마지막이 아니죠. 그 모든 것 가운데 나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진행 중인 거예요. 이게 부르심이에요. 이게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삶의 모든 걸 볼 때마다 부르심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순종함으로. 우리는 그 가운데서 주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신앙생활을 바로 이 관점으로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이 관점으로 해야 한다. 놀랍게도 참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면서도 여전히 자기 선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힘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또 자기 마음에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따라서 신앙도 같이 왔다 갔다 하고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2023년에는요, 어떤 것보다 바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예, 내가 믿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당신을 선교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그냥 오신 거 아니에요. 주님 불러서 오신 거예요. 믿으세요, 여러분? 이 관점이에요, 이제는요. 예, 이 모든 믿음의 생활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선택한 거 아니에요. 주의 부르심이에요. 특별히 무엇보다 이 중에서 예배에 대해서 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예배에 대하여 말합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그렇게 예배해야 한다, 그 말입니다. 내가 예배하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예배를 본다 그래요. 내가 그냥 봐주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예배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건 특권이죠. 예배를 드리는 것은 거룩한 사명이죠. 그리고 그것은요, 나를 가장 아름답게 하는 특별한 은혜인 겁니다. 이게 바로 예배예요. 그래서 2023년을 준비하면서 이 예배에 대해서 고민하는 가운데 제가 수요 예배를 경배와 찬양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결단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수요 예배 열심히 드려왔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너무나 아쉽고 너무 죄송하죠.
그래서 우리 예배 전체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올려드릴까 하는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이 이 수요예배를 가지고 먼저 그냥 예배가 아니라 예배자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드리는 온전한 경배와 찬양의 예배로 그렇게 드려야 한다라는 감동을 주셨어요. 뭐 마음이 원하기는 모든 예배를 다 그리고 하고 싶지만 아직은 그렇게 전환하기가 어려우니까 먼저 수요예배를 정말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온전한 그러한 경배와 찬양의 예배로 올려드리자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뭐 그렇죠. 우리가 누구나 예배할 수 있어요. 누구나 예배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할 것이 있어요. 아무나 예배하는 건 아니다 하는 거죠. 누구나 예배할 수 있지만 아무나 예배하는 거 아니에요. 예배 드리는 자들도 분명히 준비된 자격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자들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의 부르심 받은 자들의 예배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냥 수요 예배 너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이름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이름으로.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 교회 이름이 벌써 뭐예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던 자들의 그 내용 아닙니까? 호산나. 그래서 그 예배를 이제부터는 호산나 예배로, 물론 모든 예배가 다 우리 호산나 예배지만 특별히 수요일 그 예배를 호산나 예배로 그렇게 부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이렇게 좀 집중하기 위해서 1학기와 2학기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때 되면 교회에서 이제 여러분에게 광고를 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수요예배의 헌신자로 그렇게 지원하십시오. 그러니까 아무나 그냥 그때 열어놓고 오면 예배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니고, 내가 이 한 학기 동안 정말 수요일마다 예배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라는 거룩한 사명을 받는 사람들을 미리 다 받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와서 정말 훈련받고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올려드릴 겁니다. 예, 내가 은혜 받자고 하는 예배가 아니에요. 주님이 받으셔야 하는 예배예요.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하는 예배예요. 관점을 바꾸셔야 한다 그 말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그게 예배자여야 돼요. 물론 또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방학 때 예배 안 드리느냐? 드립니다. 연중 수요 예배는 계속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뭐 헌신하지 않은 사람은 거기 못 가느냐? 아니, 다 와도 괜찮아요. 그러나 핵심이 중요합니다. 핵심이 중요해요. 정말 그렇게 결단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사모하고 준비하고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린다는 거룩한 사명으로 드리는 그 예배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교회의 모든 예배를 다 바꿀 것이라고.
그리고 그것은 바로 성도들의 신앙생활 전체를 바꿀 겁니다. 어떻게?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주께서 나를 부르신 겁니다. 신앙인으로, 예배자로, 사역자로, 섬기라고, 증거자로 이 전환이 일어날 것이다. 이제 2022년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2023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3년 정말 소망합니다. 색다르게 삽시다. 획기적으로 다르게 삽시다. 바르게, 제대로, 개혁적인 개혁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예, 나의 선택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생각을 바꾸면서 모든 삶과 모든 사역과 모든 것이 다 주의 부르심 가운데 있는, 그냥 말만이 아니라 진짜 그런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라고 그럴 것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